제오 회 인카금융 superbowling 강원특별자치도 강릉시로부터 중계방송해드리고 있습니다. 본선 이 일차 남자부 경기 천안시청 대 울주군청의 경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변신규 해설위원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이 인조전을 준비하고 있는 양팀입니다. 앞선 삼 인조전 접전 끝에 천안시청이 신승을 거뒀고요. 승점 이 점을 천안시청이 올린 가운데 이제 두 팀은 이 인조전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치열하기도 했고 뭐 선수들이 워낙 또 좋은 샷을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참 보는 즐거움이 있었던 삼 인조전이었는데요.
네. 네.
이번 이 인조전도 기대감이 큽니다. 자, 울주군청 선수들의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황동욱 선수와 오진원 선수가 오늘 이 인조전 출전을 준비하고 있는 울주군청입니다. 이에 맞서는 천안시청 이 인조전 출전 선수 소개해드리죠. 조용훈 선수 그리고 천재우 선수 순으로 나서게 되는 천안시청입니다. 자, 앞서 이제 울주군청 박상진 선수의 superbowling 데뷔전이 좀 부각이 됐었는데 어, 이번 이 인조전에도 지금 superbowling 데뷔전을 치르는 선수가 있어요.
네네. 네, 지금 네, 천안시청의 지금 조용훈 선수인데요.
바로 이 선수입니다. 예.
올해 또 이천이십사 년도 청소년 대표 서- 국가대표고요.
예.
또 흥미로운 거는 지금 two-hand bowler거든요.
네.
네.
아, 십 대 선수, 이천오 년생. 아, 역시 뭐 요즘 십 대 선수들은 thumbless two hand가 대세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조용훈 superbowling 데뷔전 첫 투구 스트라이크입니다.
슬 어.
와, <laughs> 오늘 박상진 그리고 또 조영훈까지 확실히 그 자신의 존재를 좀 각인시키고 있는 그런 경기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맞습니다. 어, 초년생답지 않게 오히려 선배들보다도 더 차분해요, 지금.
네. 아니 사실 앞서 삼 인조 끝나고 주장 차인호 선수가 동료들끼리 이야기했는데 제가 들었어요.
네. 네. 네.
어우, 첫 경기는 항상 떨려 이러더라고요.
<laughs> 네.
그 경험 많은 차인호 선수도. <laughs> 자, 그만큼 첫 경기가 어려운데 어, 조용훈 선수 잘 풀어줬고요. 울주군청 황동욱 브루클린 존 흔들거렸지만 한 핀이 섰습니다.
아, 방금 황동훈 선수는 지금 실투가 나왔는데요.
예.
엄지가 본인이 원래 가져가는 타이밍보다도 늦게 지금 탈구가 되면서 안쪽에 지금 투구가 됐습니다.
예. 황동욱 선수는 올해 국가대표 선발이 된 선수예요.
예.
자, 지금 양 팀의 지금 이 인조전 리드오프가 현 청소년 대표, 현 국가대표입니다.
네.
스페어 성공.
조용훈 대 황동욱 일 프레임이 이렇게 마무리됐습니다. 천안시청 자, 이인조전 또 한 명의 선수 천재우 선수입니다.
네.
천재우 선수도 이천십이, 십삼, 십사, 십육 년 국가대표를 했었어요.
네, 다년간에 지금 국가대표 선수 생활을 하고 올해 또 오.
천재우도 스트라이크를 붙입니다. 더블.
천재우 선수 올 시즌을 끝으로 또 은퇴 결정을 내렸거든요.
아, 그렇군요.
네.
올해 이제 팀에서의 마지막 시즌, 아, 그만큼 각별한 의미가 있는 올해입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 중에 또 중요한 대회가 이 슈퍼볼링이고요. 이번엔 울주군청 오진원. 오진원 선수도 이천 년생의 어린 선수고요.
네.
아, 많은 기대감을 모으고 있는 선수입니다. 이 프레임 스트라이크 오진원! 오진원 선수 청소년 대표 상비군을 거쳐서 지난해까지 국가대표 상비군
네.
했었던 선수고요. 울주군청에 이제 입단한 것을 볼링 시작 후에 가장 자랑스러웠던 순간으로 여길 정도로 어, 이 울주군청 입단은 본인에게도 의미가 컸던 것 같습니다.
네.
삼 프레임 울주군청 황동욱. 황동욱 선수는 여자 횡성군청의 주장 황현주 선수의 동생이기도 합니다.
네, 맞습니다.
예. 황동욱 아직까지는 뭐 만족스러운 투구가 되지 못하고 있는 황동욱 선수네요. 황동욱 선수도 참 회전을 강점으로 하는 선수인데 이게 회전이 본인도 얘기했어요.
네.
장점이자 단점이라고.
네.
예.
<laughs>
<laughs> 회전 조절이 좀 어려운가 봅니다. 신중하게 스페어를 준비합니다. 스페어 황동욱이었습니다.
황동욱 선수가 이제 일 프레임, 삼 프레임 연속 나인 스페어 조금씩 조금씩 좀 감을 끌어올리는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네.
자, 조영훈 선수 인상적인 일 프레임을 보여줬고 이제 두 번째 투구에 나섭니다. 현 청소년 국가대표.
네.
어, 전형적인 이 two-hand bowler답게 강한 알피엠을 구사하는 선수인데요.
네, 맞습니다.
자, 오늘 조영훈 선수의 어떤 화려한 샷을 좀 많이 보기를 기대합니다. 조영훈 좋습니다.
오.
폭발하고 있습니다. 조영훈.
아, 조영훈 선수 굉장히 군더더기가 없습니다.
예.
네.
조영훈 선수는 올해 이제 우리나라 인천에서 중요한 대회가 있는데요.
네, 올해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 세계 청소년 선수권 대회가 인천에서 지금 열리는데요.
예. 예.
거기에 지금 출전하는 선수입니다.
예. 아, 정말 뭐 기대를 한 몸에 또 받고 있는 선수 중에 한 명인데 superbowling 데뷔전을 오늘 이 자리에서 치르고 있습니다.
네.
오진원 이 프레임 스트라이크 후에 또 하나의 스트라이크입니다. 황동욱 선수가 초반에 조금 애를 먹고 있는 가운데 그래도 오진원 선수가 받쳐주네요.
네. 네, 오진원 선수 지난 시즌에 비해서 스윙이 많이 간결해졌어요.
예. 예.
굉장히 지금 비시즌 기간에 어, 본인의 좀 단점을 많이 보완해서 나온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다시 천재우 선수의 차례. 이제 팀에서의 마지막 시즌 보내고 있는데요. 그래서 올해는 더 차분하게 경기 운영을 하려고 한다고 합니다.
네.
지난 시즌 구 점 이의 에버리지 에프티였습니다. 천재우 four bagger 천안시청.
어, 경기 초반 지금 천안시청의 스트라이크 행렬, 행진이 굉장히 무서운데요.
예. 조영훈, 천재우 초반부터 치고 나가고 있습니다. 뒤져 있는 울주군청 오 프레임 황동욱. 볼링이란 하루하루 풀어나가야 할 숙제라고 이야기한 황동욱 선수인데요.
네.
자, 이 초반에 이 어려운 과제를 풀어낼 수 있을지 이제 오 프레임.
황동욱 풀어냈습니다. 황동욱의 첫 번째 스트라이크.
아, 확실히 베테랑 선수답게 풀어내, 이겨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왼쪽 오른쪽 이제 한 번씩 시행착오를 겪고 나서 길을 찾았던 오프레임이었습니다.
네.
오프레임 다시 조용훈. 조용훈의 오프레임 십 번이 남았습니다.
아.
자, 포배거에서 일단은 행진이 멈춘 천안시청.
네. 종전 투구보다도 조금 안쪽에 좀 라인이 형성이 되면서 어, 십 번 핀이 해결되지 못했어요.
예. 아하.
네.
자, 아쉬움은 있지만 뭐 어핀 쓰러진 후에 주변에서 이 선배 선수들이 격려가 계속 이어졌어요.
네.
스페어 성공합니다. 이천오 년생 십 대 선수가 이제 superboling에 또 선을 보이면서 어 사실 superboling에서는 two hand bowler 보기가 좀 쉽지 않았는데, 예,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 superbowling 조용훈이라는 어, 또 존재가 각인이 되는 대회가 되고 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조용훈 선수가 가장 그 존경하는 선수는 오진원 선수 아니고 신진원 선수라고 합니다.
네.
<laughs> 네, 네, 네.
<laughs> 그 경북도청의 신진호 선수인데 신진호 선수도 two hand bowler거든요. 네.
자, 지금 투구하고 있는 선수는 울주군청의 오진원. 십 번.
아.
자, 오진원 선수도 앞선 두 번의 스트라이크 후에 한번 제동이 걸립니다.
네, 지금 본인도 굉장히 많이 아쉬워하는데 착지가 좀 불안정해졌어요.
네.
아, 불안하다 보니까 마지막 팔로스루가 끝까지 가져가지를 못했어요.
네. 터키를 놓친 지금의 상황이라서 조금 더 아쉬움은 있을 것 같아요.
네.
오진원.
아.
자, 지금 처리를 하지 못했어요.
네.
허허. 자, 그래, 예.
지금 두 번의 투구가 다 지금 착지가 불안정했는데 어, 오진원 선수 지금 어, 신발 바닥이나 아니면 어프로치를 조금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자, 울주군청에서 한번 실수가 나왔고 천안시청 천재우. 차인호 선수와 함께 천안 북일구 출신 천안시청 선수 천재우. 흔들거리는 십 번이 역시 골칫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아. <laughs>
자, 조용훈, 천재우 두 선수에게 모두 십 번이 남았습니다.
지금 투구는 뭐 설명이 필요 없거든요. 본인이 투구하고도 이건 됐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저렇게 흔들렸는데도 안 넘어가네요.
하하. 아, 참 아, 볼링도 마음대로 되지 않겠습니다만 십 번이 제일 그런 존재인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예. 스페어는 성공했습니다. 포배거 후에 연속 스페어 천안시청입니다. 자, 천안시청이 리드를 가져가고 있고요. 칠 프레임으로 넘어갑니다. 울주군청 황동욱 선수. 황동욱 선수가 어, 시행착오 후에 이제 오른쪽 레인에서는 스트라이크를 가져왔고 왼쪽 레인에 다시 섰습니다. 왼쪽에서도 스트라이크 황동욱.
오! <laughs>
아, 표정이 확실히 달라졌어요.
네.
예. 뭔가 피니시에서 짧고도 강한 임팩트를 주는 게 또 특징인 황동욱 선수군요.
네, 황동욱 선수인데요.
예.
또 그만큼의 또, 어, 근력 보강을 많이 하거든요.
네. 황동욱 선수의 스트라이크 그리고 조용훈 선수의 차례입니다. 조용훈 조금 두꺼웠어요.
네.
아웃핀.
Two-hand bowler의 뭐 대표적인 특징이라고 거론되는 게 이제 강한 회전 알피엠인데 뭐 그에 반해서 좀 반대급부에 있다면은 이제 정확성 아니겠습니까?
네네.
예.
네, 맞습니다.
지금은 이제 정확성 부분에서 약간 또 오차를 좀 드러냈었던 조용훈 선수였네요.
아니, 지금 같은 경우는 지금 레인의 변화가 왔어요.
예, 네. 아, 그런가요?
네, 라인 조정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자, 지금 초반에 비해서는 확실히 조금 달라졌다. 예.
네네.
자, 그런 부분들이 지금 오, 육, 칠 프레임의 결과로 좀 나타나고 있는 것도 그렇군요.
네, 확실히 이게 방송 경기다 보니까 조명이 있으니까 오일이 좀 빨리 마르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자, 그렇다면 어, 이제 승부처 팔, 구, 십 프레임으로 가는데 자, 선수들이 또 어처, 어떤 대처 능력을 보여줄지 지켜보겠습니다.
네. 울주로서는 오진원 선수 지금 투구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네. 더블 도전. 오진원. 아웃핀이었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레인에 지금 변화가 오다 보니까 브레이크 포인트가 지금 미리 지금 꺾이고 있어요.
네.
네, 두 선수 다 지금 어, 라인 조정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자, 이제는 투구 하나하나 들어갈 때마다 조금 더 선수를 머리를 좀 많이 써야겠군요.
네.
스페어 오진원이었습니다. 더블에 실패한 울주군청 여전히 뒤져 있습니다.
네.
천안시청 천재우 팔 프레임. 천재우 십 번. 지금 계속해서 삼 인, 이 인조 중후반부에서 십 번, 십 번, 십 번이 반복되고 있어요.
네. 이 점점 경기가 진행될수록 어, 그 레인의 지금 백엔드 부분이 좀 지저분해지다 보니까 어, 핀들이 지금 많이 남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이런 뭐 어려운 여건 속에서 점수 관리가 필요합니다.
네.
천재우 놓치지 않았던 십 번. 네 번 연속 스트라이크 그리고 네 번 연속 스페어 천안시청의 흐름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양팀 네 선수 각각 한 프레임씩만 남아 있습니다.
네.
여전히 천안시청이 우세를 점하고 있는 상황. 앞선 두 번의 투구에서는 아쉬움이 있었던 조용훈, 이인조전 마지막 프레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조용훈 구 프레임 스트라이크!
아, 조용훈 선수 앞선 투구에서는 좀 더 어, 브레이크 포인트를 좀 바깥쪽으로 형성을 해서 라인을 투구를 하다 보니까 좀 미리 꺾이는 거를 지금 투구에서는 오히려 오일이 있는 부분, 그러니까 앵글을 좀 줄이면서 정, 정말 지능적으로 지금 투구를 했던 게 적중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전혀 지금 초년생답지 않게 어, 투구를 이어나가고 있어요.
아, 뭐 순간순간 또 레인에 대한 대처 능력까지 지금 보여주는 구 프레임이었어요.
네네.
황동욱 선수의 구 프레임. 황동욱 일곱 핀이 넘어갔습니다. 자, 앞서 좀 라인을 찾은 것 같이 보였었던 황동욱 선수에게도 이 레인의 급격한 변화는 부담이 됐던 걸까요?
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남아있는 세 핀. 스페어 처리됩니다. 자, 천안시청 이제 이인조전도 승리가 눈앞에 와 있는데요. 십 프레임 준비하는 천재우 선수입니다.
네.
삼 인조전 세 핀 차이 천안시청의 승리. 자, 과연 이인조전까지 승리로 승점 이 점을 추가할 것인지, 자, 눈앞에 와 있습니다. 천재우 십 프레임 첫 번째 스트라이크입니다.
오.
확실히 조용훈 선수의 투구를 보면서 천재우 선수도 라인 조정을 했거든요.
예.
네, 좀 오일이 있는 부분을 좀 어, 라인을 형성을 하면서 앵글을 좀 줄여서 지금 투구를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아, 구 프레임, 십 프레임. 어, 연속해서 또 한 번 터뜨렸던 천안시청의 두 선수. 승리는 확정된 상태에서 천재우 선수 다음 투구를 준비합니다. 두 번째 아홉 핀이 넘어갔고 십 번이 섰습니다. 오늘 천안시청 어, 삼 인조전의 세 선수 그리고 이 인조전의 두 선수 어, 첫 경기 치고는 또 좋은 컨디션을 계속 보여줬고요. 어, 오늘 뭐 앞으로의 어떤 남은 경기도 기대감을 더 갖게 하는 어, 그런 첫 경기가 되고 있네요.
네. 네.
마지막 투구입니다. 천재우. 네, 놓치지 않았습니다. 이백삼십오 점. 천안시청 이 인조 조용훈, 천재우 선수의 점수는 이백삼십오 점입니다. 자, 울주군청은 뭐 이백 점대까지는 가능은 한데, 예, 오진원 선수 뭐 계속해서 중계 때마다 강조해드리지만 뭐 질 때 지더라도 최대한 많은 점수를 뽑아놓고 지는 게 나중에 가서 변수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네, 어, 본선 일 일차 때 여자부 경기에서 정말, 어, 핀 싸움으로 챔피언 결정전 진출 티켓이 갈렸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아, 스트라이크 좋아요, 오진원.
아, 많이 아쉬울 거예요.
아, 오진원 선수에게 있어서 좀, 어, 시작은 좋았습니다만, 예.
네.
육 프레임의 그 미스가 좀 가장 크게 좀 남을 것 같고요. 예.
네.
좀 굴곡이 있었던 오늘 오진원 선수의 이 인조전이 되고 있습니다.
아직 뭐 경기 초반이기 때문에 많은 경기가 지금 남아 있으니까 지금 다시 잘 정비해서 이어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예. 팀당 다섯 경기씩을 치르게 되는 남자부입니다.
네.
그중에 첫 경기예요.
네.
오진원 아웃핀. 이제는 이백 점대는 불가능해졌고요.
네.
울주군청 오진원 선수의 마지막 투구입니다.
네, 백구십사 점 울주군청 이인조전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결국 이인조전 이백삼십오 대 백구십사, 이인조전도 천안시청의 승리로 끝났고요. 조용훈, 천재우 선수가 팀에 또 한 번 승점 이 점을 남겼습니다. 천안시청 대 울주군청의 남자부 경기 삼 인조전, 이 인조전 천안시청이 모두 승리했습니다. 오늘 이 경기의 승점의 결과는 사 대 영, 천안시청만이 승점 사 점을 챙긴 결과였습니다.
네.
자, 여섯 팀의 경쟁 계속되고요. 자, 챔피언 결정전 진출 과연 어느 팀이 할 것인지 계속해서 저희 중계방송 함께 하시면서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천안시청 울주군청 경기 마무리하셨는데요. 자, 최고의 순간을 또 한번 뽑아봐야겠죠.
네.
오늘 뭐 인상적인 장면들이 정말 많았어요.
네, 맞습니다.
어, 어떤 장면 기억 남으세요?
저는 어 삼 인조 경기 때는 그 울주군청의 박상진 선수의 스트라이크 행렬, 네, 지금 나오네요. <laughs> 네.
<laughs> 콕 집어 주셨는데요.
네.
Greatest of all time 오늘 GOAT 박상진 선수로 선정됐습니다.
네.
신인 선수 superbowling 데뷔전이었는데 오늘 삼 인조전에 출장해서 팀은 아쉽게 패했습니다만 박상진 선수의 이 샷 하나하나는 정말 많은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오늘 고트의 주인공 박상진 선수입니다. 십 프레임에서 어, 마무리
네.
약간의 그 오게티 아쉬움은 좀 있었고요.
네.
이 장면이었거든요.
네.
아, 그러나 마지막 한 핀 놓치지 않았고 어, 많은 팬들에게 박상진이라는 이름을 알릴 수 있는 데뷔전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조용훈 선수의 데뷔전도 많은 눈길을 끌었는데 아, 조용훈 선수의 데뷔전도 못지않게 화려했습니다.
네. 어 굉장히 어 초년생답지 않게, 더군다나 또 조용훈 선수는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바로 입단한 선수라서 어 정말 호쾌한 스트라이크가 만들어내는 게 인상적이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박상진과 조용훈 이 두 선수의 superbowling 데뷔전으로 또 장식이 됐던 오늘 두 팀의 경기였습니다. 자, 팬들의 기억 속에 각인될 멋진 승부, 또 기억이 될 만한 장면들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펼쳐질 거니까요. 저희 중계방송 함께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두 팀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변신규 해설위원, 캐스터 김태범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